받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고넬료는 로마 군대 장교입니다. 100명의 군사를 통솔하는 장교입니다. 이 고넬료가 이스라엘에 파병을 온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특별합니다. 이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식민지 백성을 무시하고 식민지 백성이 믿는 하나님을 믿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 고넬료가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다. 창조주가 되신다. 내 생명의 주인이시다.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다 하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 장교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두 가지 변화된 생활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항상 기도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해요. 두 번째는 백성을 많이 구제합니다. 하나님 마음, 선하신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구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찾아온 거예요. 고넬료야, 하나님이 너의 기도와 그리고 구제를 받으셨다. 상달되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이제 베드로를 너희 집에 초대하라. 그런 얘기요. 자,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의 기도를 받으셨다. 기억하신다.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기도란 뭐냐? 나 혼자 혼잣말 하는 거 아닌가? 기도란 뭐냐? 그냥 허공에 대고 하는 얘기 아닌가? 담배 피는 사람이 담배 피면 연기가 사라지듯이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사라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자, 고넬료가 구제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받으셨어요. 그리고 선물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구제하면 내가 손해보는 거 아니야? 뭐 내가 착한 마음으로 한 거지. 뭐 그걸로 끝나는 거지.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구제를 받으신다, 기억하신다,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 안에서 항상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더 많이 선행을 베푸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고넬료가 베드로 사도를 자기 집에 초대했어요. 베드로가 그 집에 심방을 갔어요. 근데 고넬료가 나오더니요, 베드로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는 거예요. 아니, 로마 장교가 식민지 백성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이러지 마세요. 이거 아니에요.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들어갔더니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어요. 보니까 고넬료 가족이 있습니다. 고넬료 친구들이 있습니다. 고넬료 친척들이 있습니다. 평소에 고넬료가 좋은 일 많이 하니까 친구 불러도 오고 친척 불러도 온 거예요. 거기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 인간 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천국 이야기했습니다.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마귀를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죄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는 자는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복음을 전하니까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예수를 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세례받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자, 고넬료가요, 항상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억하시고 응답했어요. 그 응답이 뭡니까? 예수님이에요. 우리 기도의 최고의 응답은 뭐냐? 예수님이에요. 아, 나는 기도해도 그렇게 많이 받은 것 같지 않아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은 건 뭐냐? 예수를 잘 믿는 거예요. 자, 고넬료가 구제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으십니다. 기억하십니다. 선물 주었습니다. 무슨 선물 주었습니까? 예수로 선물 준 거예요. 우리가 선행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기억하십니다. 선물 주는데 그 선물이 뭐냐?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은 예수를 잘 믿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사구역 심방을 했어요. 근데 아침에 우리 아내가 한 소리 하더라고요. 아니, 새벽기도가 너무 조금 모인다. 아니, 강조를 해서 새벽기도 나오라고 하지 왜 않냐. 아니, 안 나오면 나 혼자 하지. 그런 자세로 목회를 하면 어떡하냐. 근데 사실 새벽기도 용사들이 한 명 두 명 천국 가시니까 채워지지 않으니까 새벽기도 인원이 줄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사실이 그러니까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심방을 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위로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전종래 권사님 댁에 이제 심방 갔거든요. 이 권사님 아버지 어머니가 집사님이었는데 천국 가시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그 아버지 집사님은 이제 집에 누워 계신데 찬송을 하다가 주무시듯이 가셨어요. 또 그 어머니 집사님은 제가 가보면 그 돋보기 쓰고 성경을 읽어요. 얼마나 성경을 많이 읽었는지 성경이 이렇게 막 뒤집어졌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눕더니 나 내일 천국 간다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그 다음날 주무시듯 천국 갔어요. 근데 그 전동래 권사님이 그때 병원에 입원했대요. 입원했는데 꿈을 꿨다는 거예요. 꿈을 꾸는데 하늘에 구름 기둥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름 기둥 속으로 어머니가 들어가서 천국에 가시더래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간호하는 아내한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보, 집에 가봐라. 어머니 천국 가실 것 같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그날 주무시듯이 천국 간 거예요. 그러면서 권사님 그래요. 목사님, 우리 집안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렇게 편안하게 천국 가셨어요. 목사님은 우리 집안에 너무나 소중한 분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더라고요. 이제 심방하고 점심 때 밥을 먹고 식당에서 나오는데 뒤에서 누가 불러요. 목사님 그래요. 그래서 봤더니 권사님이에요. 우리 교회 권사님이 아니에요. 신학교의 권사님이에요. 근데 목사님 부러워요.
아니 그냥 옥구교회 교인들 만나면요, 항상 교회 자랑, 목사님 자랑을 해요. 그리고 우리 교회 시내교회인데도요, 젊은 부부가 부족한데, 아니 목사님 교회는 젊은 부부 집사님들이 많이 있다면서요, 너무나 부러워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돌아서는데 제 마음속에, 야, 우리 교인들이 옥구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구나. 아, 우리 교회가 사람들이 부러운 교회가 되었구나. 아, 그거 생각하니까 또 격려가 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집으로 두계순 집사님 집에 갔어요. 그랬더니 두계 집사님이 그래요. 그 권사 지원했거든요. 권사 지원하기 일주일 동안 고민도 많이 하고 기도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권사 지원한 동기가 뭐냐? 우리 목사님 은퇴하기 전에 내가 권사를 해야겠다. 언제 또 권사를 뽑을지 모르는데 목사님 은퇴하기 전에 권사를 해야겠다. 아, 우리 어머니가 목사님 많이 좋아했고 또 우리 부부 이게 그 결혼 주례도 서줬는데 내가 목사님 은퇴하기 전에 권사되어서 교회 봉사도 하고 목사님도 도와드리고 싶다. 뭐 그런 심정으로 지원했다는 거예요. 그 마음 씀씀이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아, 그래서 참 감사하다. 그 감사하기는 한데 은퇴 얘기를 하니까 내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아오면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이 생각나요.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더디 갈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의 헌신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해 주는구나. 고넬료에게는 천사가 왔는데 이 권사님 집사님들이 나한테 천사로 말해주고 있구나. 용기 내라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리 되라고 격려하고 계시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의 수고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나를 불러요. 요나야, 너 니느웨 성에 가라. 가서 외쳐라. 너희의 악독이 하나님께 상달되었다고 외쳐라. 여러분, 우리의 구제, 우리의 기도, 우리 예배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를 받으세요. 악독을 받으세요. 그리고 뭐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 성을 심판하기 전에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은 거예요. 회개의 기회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나야 가라. 그런데 요나는요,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왜냐? 저 니느웨 사람들은 죽어야 돼. 죽어도 마땅해. 저것들이 무슨 회개를 해. 죽어야 돼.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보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 미워해가지고 야, 잘됐다, 탄핵 잘됐다, 마음이 시원하다, 그런 분 있죠. 또 한쪽에서는 아니 이재명 대표는 왜 감옥 안 간대? 자, 깝깝하네. 이렇게 그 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요나는요, 이런 미움보다 얼마나 더 큰지, 아니 그 사람은 죽어야 돼 해가지고 도망가 버렸어요, 다른 데로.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마음은 요나의 마음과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요나의 생각과 다른 거예요. 니느웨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이 요나를 강권적으로 붙잡아가지고 니느웨 성에 보냈어요. 그래서 요나가 하루 동안 그냥 다니면서 외쳤어요. 40일 지나면 니느웨는 망합니다. 40일 지나면 니느웨는 망합니다. 그리고 생선 장수처럼 하고 다녔어요. 아, 그러면 저 사람 누구야? 저 미친 거 아니야? 어디다가 저주를 하고 있어? 그리고 막 사람들이 막 싫어하고 돌 던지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아니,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집에 가서 금식을 해요. 베옷을 입고 회개를 해요. 아니, 그 요나가요, 사람들 붙잡고 간절하게 야, 회개해야 돼, 회개하지 않으면 니네 죽어, 40일 있다 죽는다고 하나님 말씀해서 막 그렇게 붙들고 한 적이 없어요. 또 사람들 모아놓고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설교한 적이 없어요. 그냥 40일 지나면 니느웨는 망합니다, 니느웨는 망합니다 그리고 다녔는데 그 소식이 왕한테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왕이 선포를 해요. 니느웨에 있는 모든 사람과 짐승은 지금부터 금식한다.
베옷을 입고 부르짖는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부르짖어라. 그리고 너의 손을 깨끗이 하라. 악독 관계를 버려라. 그렇게 명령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온 백성이 회개를 해요. 그러면서 왕이 뭐라고 하냐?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시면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살 길 있지 않겠느냐? 우리 함께 회개하자, 그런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회개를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받으세요. 회개를 받으세요. 하나님께서 회개를 받으시고 기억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어떻게 응답하셨느냐? 재앙을 거두었어요. 멸망을 거두었어요. 용서를 해주었어요. 자, 예레미야 29장 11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고 싶은 것은 재앙이 아니다. 너희에게 평안을 주시고 싶고 너희의 미래에 희망을 주고 싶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 뭐냐? 재앙을 주는 게 아니라 너에게 평안을 주고 싶고 너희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고 싶다. 그러니까 회개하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순절이잖아요. 사순절. 사순절은 뭐 하는 절기예요? 회개하는 절기잖아요. 우리 사순절에 회개하죠. 내 신앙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내 신앙의 발목을 잡는 것이 무엇일까? 그거를 회개하고 끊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신앙의 자유함이 와요. 우리가 이 신앙의 발목을 딱 잡혀가지고 신앙생활이 항상 그 자리에 머무르고 있어요. 어떤 때는 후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순절에 이 내 신앙의 발목을 잡는 것을 회개하고 끊어버리면 거기서 자유함이 있어요. 내 미래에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순절에 회개하는 역사가 우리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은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저 멀리 천국에서 우리하고 동떨어지게 계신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관심이 있다. 지켜보고 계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로마 군대 장교 고넬료가 항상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들으세요, 받으세요, 기억하세요. 로마 장교 고넬료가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많은 백성들을 구제해요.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어요. 받으셨어요. 기억하셨어요. 그리고 천사를 보내가지고 너의 구제와 기도가 상달되었다. 베드로 초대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고넬료의 구제에 선물 주시는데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큰 응답을 받았는데 예수님이에요. 우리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귀중한 선물을 받았는데 예수님이에요. 왜요? 내가 예수 믿고 구원 받았으니까요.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요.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시작했으니까요. 내가 예수 믿고 생명과 선한 길을 가기 시작했으니까요. 내 인생의 최고 응답, 내 인생의 최고의 선물은 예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니느웨를 지켜보고 있잖아요. 막 그들의 죄악이 하늘로 올라오잖아요. 하나님께서 받으시잖아요. 그 땅에 재앙을 내리고 그 땅에 심판을 내리면 끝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한 번도 뭐요? 기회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나야, 네가 니느웨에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주변에 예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도 기회를 한 번 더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네가 가라. 가서 회개를 선포해라. 너는 가서 그냥 이야기하면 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얘기하면 돼. 예수님이 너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얘기하면 돼. 가서 전하라, 외쳐라. 그리하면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예상하지 못했는데 그 사람이 엎드려 회개하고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악도 하나님 앞에 올라가지만 회개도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거기에 놀라운 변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이렇게 기도한들 무슨 변화가 있을까? 내가 선행 많이 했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저렇게 싸늘하네.
회개한다고 눈물을 흘리고 가슴 쳤지만 그것이 어떤 효력이 있을까 그렇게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고 선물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주일 동안 사시면서 이번 주 다음 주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한번 점검해 보세요. 하나님, 내가 회개할 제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사순절 기간에 내 손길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래서 회개하고 자유함을 얻고 또 선행을 베풀어서 주님 앞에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 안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선행을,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고 예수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잘 믿는 성도, 예수 잘 믿는 가정, 예수 잘 믿는 교회, 예수 잘 믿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